오늘 해볼 게임 엔들링입니다. 바로 시작해볼게요. 여우 게임이에요. 어, 바로 이렇게 나오네. 뭔가 망해가는 지구 같은 느낌? 오, 브금 되게 좋다. 제트 알을 길게 눌러 달리세요. 오, 점프 어떻게. A를 눌러 사용하세요. 색감은 되게 좋네요. 오, A를 눌, 반복해서 눌러 땅을 파세요. 브금 되게 멋있다. 불 때문에 못 지나가는데? 이거 어떻게 지나가지? 불 때문에 못 지나가. 처음부터 난관에 봉착했는데 뭐죠 이거? 아, 다른 길이 있잖아? 뭐야? 길게 눌러 오르세요. 어, 불. 어, 어떡해. 저 사슴 괜찮은가? 죽었어.
어! 위험하다, 위험해. 달릴 수가 없습니다, 지금. 다리도 뭔가 절뚝거리는 것 같은데? 아무 상호작용이 안 뜨네, 이거. 사람이다. 어, 위험해 보이는데? 굴을 찾았네요. 아늑하다. 어머. 출산하는 건가, 설마? 아이고, 여기서. 귀엽다, 근데. 네 마리나? 아, 뭐야. 커스터마이징 할 수 있어. 어떡해. 아, 처음에 색깔 뭐였더라? 귀여운데? 그냥 이대로도 괜찮은데요? 처음 색깔 뭐지? 이건가? 이렇게 가겠습니다. 여우 커스터마이징을 하게 될 줄은 몰랐네요.
비도 오는데 불이 안 꺼지네. 엔들링. 멋있다. Extinction is forever. 공격 스폿에서만 물고기와 쥐를 잡을 수 있습니다. 이거 이름이 엔들링이어가지고 엘든링 때문에 묻힐 것 같은 게임입니다. 엔들링을 검색해도 엘든링이 나오더라고요. 로딩이 꽤 기네. 밤 일. 새끼를 위한 먹이를 찾으세요. 뭐지? 마이너스 뭐지? 아, 꽤 본격적인데? 보금자리가 있고요. 잠긴 길, 줌 이동. 어? 어, L을 길게 눌러 근처에 있는 먹이를 추적하세요. 냄새 맡는 동안은 어어어, 쥐다, 쥐. R을 길게 눌러 먹이에게 몰래 다가가세요. 쥐 잡았다, 쥐. 보금자리로 가져가세요. 이쪽이지?
아, 저게 포만감인가 봐요. 저 녹색 색깔이. 밤이 끝나기 전에 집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밤 이. 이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물고기? 언젠가는 보금자리도 이동을 해야겠죠? 오, 물고기 먹고 <clears throat> 물고기 먹고 많이 찾네. 뭐야? 생긴 것 봐. 너무 귀엽다. 어, 근데 뭔가 함정 같은데? 헉, 어떡해, 잡혔어. 잡혀왔어. 냄새는 영원히 지속되지 않습니다.
L을 길게 눌러 잃어버린, 잃어버린 새끼를 추적하세요. 추적하고 있을 때는 뛸 수가 없네요. 뭐지? 배 타고 갔나? 흔적이 여기서 끝났다고? 어떡해. 우리 애기. 새끼 어떡해요? 다른 새끼들을 위한 먹이를 찾으라고? 어어. 냄새, 냄새. 먹이 찾았다. 조금 멀리 오긴 했는데. 먹이는 하나밖에 못 가지고 가는 건가? 슬슬 길이 헷갈리기 시작하는데요. 세 번째 밤이 지나갔다고 하는 것 같은데 저거 숫자? 아니, 잃어버린 새끼는 어떡해?
어, 컸다. 시작부터 새끼 한 마리 잃어버리고 시작하네요. 시간이나 쓰다듬기가 필요합니다. 무서운 상황에서 회복하려면. 밤사. 하하, 귀여워. 못 쫓, 못 쫓아오면 어떡하지? 이렇게 멀, 먼저 가버리면? 쫓아오긴 하네요. 귀여워. 새끼리 되게 많다. 어? 뭐지? 일단은 그냥 끌리는 대로 가보겠습니다. 어? 세모를 눌러 새끼를 쓰다듬으세요. 세모가 아니라 이거 뭐지? 방향키? 어떻게 쓰다듬어? A를 눌러 사용하세요. 이거 말고. 이렇게 쓰다듬을 수 있네요. 근데 이렇게 개처럼 짖나? 여우가? 앞으로 가. 쓰레기 봉투. Y를 눌러 먹이를 놓고 새끼에게 먹이세요. 또 없나? 어, 뭐야, 뭐야. 아, 비닐봉투 때문에 큰일 날 뻔했네.
어, 뭐야, 뭐야. 더, 더, 더. 아, 깜짝이야. 어휴, 덫이 있어? 어, 냄새. 아까 뭐 떴는데? 이건가? 열매 같은 건가? 맞네요. 어어어어어. 새끼, 새끼. 물음표도 뜨고 그러네. 길이 뭔가 어렵게 되어 있네요. 어, 어어어. 토끼, 토끼. 어? 아, 뭐야, 토끼. 못 찾았어. 밤이 끝나가고 있습니다. 보금자리로 돌아가야 합니다. 보금자리요? 엄청 멀리 왔는데, 지금? 어, 보금자리로 못 돌아갈 것 같아. 아니네. 돌아갈 수 있네. 시간이 없어. 빨리빨리. 와, 진짜 아슬아슬하게 돌아왔다.
점프? 이거 뭐지 이거? 배웠다는 소린가 이거? 새끼 스킬. 맞네요. 냄새. 아이고. 이렇게 새끼 한 마리 잃어버리고. 그러면 오늘은 짧게 여기까지만 해보고 다음에 또 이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